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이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의해서 어, 고발, 고소당하고 있었습니다. 음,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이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뭐 모세가 그랬으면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들이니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와서 질문을 하겠어요? 이유가 있는 거죠. 레위기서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까 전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남자는 어디를 가고 여자만 끌고 왔어요. 그러니까 율법에 의하면 이 여자는 이미 죽은 목숨이죠. 자, 뭐 율법 달리 해석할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곤란한 지경에 들어오셨어요. 왜냐하면 그 율법을 부정할 수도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죽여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 로마의 총독부에서 어, 지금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 사형만큼은 음, 유대인들이 허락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로마 총독의 아, 재판 절차를, 정당한 절차를 거쳐야만 사람을 죽일 수 있지, 집단적으로 뭐 유대법으로 그렇게 돌로 어, 린치해서 사람을 죽이는 거는 불법인 거죠. 예수님께서 죽여라 그랬다면 그 선동죄로 로마법을 정면으로 어긴 것이니까 당연히 로마법에 의해서 처단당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곤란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짐작도 못한 방법으로 그 문제를 풀어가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는 앉으셔서 땅바닥에 뭘 끄적거려요. 물어볼게요. 뭘 끄적거렸을까요? 만화 그렸을까?
저도 늘 그게
<laughs> 낙서했을까? 헬라 원저를 찾아보면요, 그 쓰다는 말에 보통 쓰다는 말이 아니라 그 앞에 접두사 카타라는 접두사가 붙었어요. 그리고 카타는 대항하다, 싸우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쓴 게 아니라 거기 둘러서 있는 군중들을 향하여 대항해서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대항해서 뭘 썼을까? 궁금한데, 그래서 사람들은 그거를 많이 이렇게도 해석해보고 저렇게도 해석해보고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어떤 학자들은 재미있게 거기다 이렇게 썼을 거라는 거예요. 맨 앞줄에 있는 너 이름 쓰고 너는 간음.
둘째 있는 놈 너 이름 쓰고 <laughs> 너는 뭐 죄의 목록을 써가고 계셨던 거죠. 그러니까 맨 앞에 있는 사람, 어, 내 이름하고 <laughs> 그걸 어떻게 알았지? <laughs> 슬그머니 도망가고 맨 뒤에 있던 사람도 와서 그러다 보니까 뭐 한 명도 거기 서 있을 수 없어서 도망갔다. 뭐 맞을지 안 맞을지 난 몰라요. 그러나 충분히 아까 아, 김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 영적 권위 앞에서 눌려서 갔든 아니면 그걸 보고 갔든 간에 그들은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홀로 남은 여인을 향하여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시죠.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기에 에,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율법, 어, 율법으로는 죽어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시는 무한한 은혜, 은총이 여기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무슨 권위로 그렇게 긍휼을 베푸실 수 있었을까? 또 묵상해봐요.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그냥 무조건 하면 될까요? 아니요. 이제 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자신의 핏값을 미래에 치를 것을 여기에서 선포하고 계시는 거죠. 십자가가 없었더라면, 그 보혈의 피가 없었더라면 예수님께서는 아무리 하나님이시라 할지라도 그를 용서해서 보낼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현장 속에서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 찢어지는 피 흘리시는 하나님의 속죄의 은총을 보아야 하고 바로 그 비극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첫째는 두 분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비판하지 말라 하는 명령이고요. 누가 감히 비판할까요? 두 번째는 여인의 입장에서 죄 안 지은 사람이 있어요? 우리 모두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십자가가 있으니 자유함을 얻었다는 담대함과 십자가로 말미암은 담, 어, 자유함이 있다는 거, 아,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기프트, 선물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정죄하리요? 라는 말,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죠. 너 함부로 남 정죄하지 마라. 너도 누가 정죄할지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무죄 그러는데 누가 뭐란들 너 담대하게 살아. 조건 없이 용서하십시다. 그리고 혹시 지난날 실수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품을 생각하며 정죄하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새로운 용기와 담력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이리떼가 아닌 양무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 중에 좀 얘기해 주셨지만 정말로 예수님이 바닥에 쓰신 게 그 죄 있는 자의 명단이 맞을까? 어, 그 명단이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어,
그리고
그죠?
지민 씨 명단 있을까 봐.
어, 어떡해.
<laughs>
아니, 그리고 또 손으로 직접 손수 쓰셨다고 하니까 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혹시 나도 거기 들어있으려나, 우리 집에 집에 있으면 들어가 있으려나 생각 들면서 과연 또 누가 예외일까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어, 설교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정확한 건 아무것도 모릅니다. 죽은 다음에 이제 하나님 나라 가서 뭐 쓰셨어요? 하고 예수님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고, 괴테의 파우스트의 마지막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파우스트가 사실은 메피스토펠레스하고 이렇게 계약을 했지만 원칙적으로는 파우스트는 졌어요. 메피스토펠레스에게. 멈춰라 그러면 네 영혼은 내 거다 하고 양피지에 사인까지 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사탄 메피스토펠레스가 이제 쫄개들 데리고 영혼이 시신에서 빠져나오는 거를 이제 잡으려고 딱 하는데, 아, 천상에서 노랫소리가 나면서 천사들이 장미꽃을 이렇게 음. 장미 잎사귀를 떨구면서 내려옵니다. 그게 사랑으로 표현된 비유적인 표현인데, 그런데 그게 그냥 떨어질 때는 다 장미 꽃 잎사귀인데 마귀들에게 떨어질 때는 그 불덩어리가 돼버려요.
어.
그러니까 가까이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음. 영혼은 빠져나오는데 잡아채지 못하고 멀리 저 도망갈 수밖에 없었죠. 저는 그게 제일 재미있는 게 그 메피스토펠레스가 어둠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하죠. 저놈의 영감 또 나한테 사기쳤어. <laughs> 분명히 내가 이겼는데 왜 저 영혼을 나한테 안 주고, 천사들이 그 영혼을 담아서 천국으로 올라가는 게 마지막 장면인데, 아마 어, 괴테는 한 평생 수십 년 동안 쓴 한 작품이니까요. 음. 성경 속에 나오는 은총, 하나님의 은총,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아, 속죄의 은총으로 구원하시는 그 아, 긍휼과 은혜에 대하여 그렇게 강조하려고 그 작품을 큰 걸 쓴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